오늘은 12월 5일. 그게 어딨지? 여기 있다. 열어보겠습니다. 빠밤. 어머! 목마. 너무 귀엽다.
빨리 먹어.
잘 먹겠습니다. 헉, 고기도 엄청 많네? 잘 먹겠습니다. 운동 끝. 실험 스터디도 있구나.
근데 간지 몰랐어.
아니야. 그해 우리는이 더 아, 그, 엠넷은 너무 광고가 많아. 그 광고 많아. SBS를 보고 스걸파를 제 방으로 봐야 되겠다. 헉, 완벽한 계획인가? 엄마 계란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
아, 팻다운 미리 꺼내놔야지. 집에 갑니다. 뿅. 뿅뿅뿅. 짜잔. 오빠.
뭘 뽀뽀야?
나한테 왜 이렇게 왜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없어. 아예 다르다. 저의 아침입니다. 빠밤. 어린이젓을 여기다 담아서 먹을 거고요. 갈치 이건 2인분이에요. 엄마 거랑 제 거. 그래서 저는 반절 먹을 겁니다. 얘는 순두부, 얘는 양념장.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뿅!
잘 먹겠습니다. 딸, 이렇게 사온 딸을 향한 뭐 해줘야 돼?
뽀뽀.
카메라를 응시해주세요. 정상 체온입니다.
따단딴 딴딴. 산타클로스? 진짜? 이게 뭐야? 6, 7, 8. 오늘이 8일이니까 7이 어딨지? 왜다. 아, 이게 날마다 크기가 다르네. 아, 안 돼. 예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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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다. 귀엽다. 무슨 소방차. 8일. 그림. 이건 뭐지? 체스넛? 밤. 밤조림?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먹겠습니다.
봐봐. Don't touch me.
무기징역이 안 나왔어?
KB증권입니다. 오늘 코스피는 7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며 선물 옵션 만기일을 무사히 넘겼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얘가 뭐라고? 더 장인라면?
응.
아! 뜨거워. 오늘은 10일인데 어제 <laughs> 갑자기 자는 바람에 어제 걸 또 먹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 10일 여기 찾았고 9일을 먹습니다. 이게 잘 보면 뜯는 데가 있거든요? 여기 있다. 맞나? 어디? 여기 있다. 얘는 이렇게 잘 보면 이렇게 조금 들어가 있어요. <gasps> 선물 박스. 또로로롱 또롱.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10일. 10일은 이건데 얘도 보면 이렇게 여기를 짚어서 뜯으라는 안내가 있습니다. 어머! <laughs> 약간 영화 드림웍스 영화사 그거 같아요. 그 달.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다다단 따단.
아니, 어우야, 이거 뭐야, 그 밥이야, 뭐야? 밥이라는 거 모르는 지 엉겨야지.
비리밥이야.
비리밥이야? 거기다가 MCT 오일을 넣은 밥이야.
어머.
와우.
왜?
무우성비
아니, 양념치킨으로?
응.
빠바바밤 빠밤. 11일. 여기 있다. 썰매. 이미 좀 뜯겨져서 레시피랑 윤승현의 심층면접. 이렇게. 땅땅.
즉답형 5번 시작하겠습니다.
기본학력 책임 지도제 프로그램에 참여를 거부하는 학생이 있다면 저는 다음과 같이 지도를 하겠습니다. 첫째, 저는 학생에게 1대1 학습 멘토링을 실시하겠습니다. 1대1 학습 멘토링을 통해서 학생이 왜 이 프로그램에 참여를 거부하는지 학생의 이야기를 듣고 학생에게 맞춤형 솔루션을 제안하겠습니다. 둘째, 학생을 대상으로 기본 학력 책임 제도에 대한 의식 상승 교육을 실시하겠습니다. 학생에게 EBS 다큐 프로그램 등을 통해서 왜 기본 학력을 본인이 보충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이러한 제도를 통해서 학생에게 구체적으로 어떠한 도움이 되는지 학생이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저는 학생에게 동행 프로젝트라던가 아니면 랜선 야학을 제안하겠습니다. 학생은 현재 이 기본 학력 책임 지도제를 거부하고 있지만 동행 프로젝트라던가 랜선 야학을 통해서 교사보다 조금 더 편안한 대학생 형 누나 아니면 언니 오빠를 통해서 기본 학력을 보충한다면 학생은 좀 더 흥미롭고 보다 더 적극적인 태도로 본인의 태도를 전환시킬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이상입니다. 구상형 1번 답변 시작하겠습니다. In order to restore the relationship of student A and B, the homeroom teacher, Mr. Kim, can give two pieces of advice. First piece of advice would be an advice for student A and B individually. He can introduce an empty chair technique to the students. An empty chair technique is sitting in a chair and putting an empty chair in front of them and role-playing about their opinion and the other student's opinion. In this case, for student A, first student A can talk to the empty chair about his or her opinion about this destructive situation. And then in the next time, student A can be in student B's position and talk about student B's perspective of this situation. Second piece of advice Mr. Kim can give is for the whole class. He can introduce a Restorative counsel to the whole class. This restorative counsel is a whole class communication between students, and through this restorative communication, students can channel from destructive situation to peaceful condition. And this counsel permits genuine communication between the students and student A and B. So currently, student A and B are worried about how the students think of them. And through this counsel, students A and B's worries can be resolved. 이상입니다. 잠시 생각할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답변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학생들이 다른 매체를 통해 독서 경험을 표현하고자 할 때 저의 교과인 영어 교과를 과 관련하여 독서 교육을 할 수 있는 방안을 다음과 같이 제안하겠습니다. 저는 학생들이 본인이 읽고 싶은 영어책을 본인의 수준과 흥미에 맞는 책을 한 권 정해서 그에 대한 독후감을 작성하고 그것을 짧게 써서 SNS, 그런데 이제 글자 제한이 있는 트위터를 사용해서 전 세계를 대상으로 본인의 독서 경험을 공유하도록 하는 독서 교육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제가 트위터를 제안한 것은 일단 이 매체는 굉장히 학생들에게도 친숙한 SNS 매체이기도 하지만 먼저 글자 제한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본인의 작문에 대해서 부담감을 덜 수도 있고 또 상호작용이 굉장히 활발한 SNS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본인의 독서 경험을 다른 매체로 표현하고자 할 때 그것도 본인에게 친숙하지 않은 영어를 사용했을 때 좋은 시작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상입니다.